안녕하세요. 꽤 괜찮은 남자 서양화가 김수영 전국 배호협회 회장 김수영입니다. 자, 오늘은 배호님에 관한 이야기를 먼저 좀 잠시 해드리고요. 어, 후반부에 배호 모창가요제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꽤 괜찮죠? 여기 저 방송국입니다. 어, 괜찮은 화면, 어, 또 폼나는 <laughs> 회장님입니다. 예, 모처럼 이 방송국 화면으로다가 이렇게 안내 말씀드린 게 아주 대단히 영광인데요. 우선 배호님에 관한 이야기 먼저 해보겠습니다. 뭐 그냥 그 유튜브나 일반 방송에서 배호님에 관한 이야기는 많이 들으셨겠죠. 배호님은 천구백사십이 년 사월 이십사일 중국의 산둥성, 우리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산둥성이라 그러면 콩이 많이 나온다는 그런 도시로 알고 있었는데 지금은 제남이라는 그 성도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도청 소재지나 마찬가지죠. 거기에서 태어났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사월 이십사일, 뭐 몇 시에 태어났는지는 모르고, 아버지는 김, 배국민, 이름이 멋있어요. 국민이에요, 국민. 배국민. 어머니는 김금순 씨, 금순아 잘 있거라, 금순 씨거든요. 네, 아버지는 이제 평안북도 철산면에서 나셨고, 어머니는 신의주 어, 여고에서 나오신 분이신데 독립군이었어요. 만주벌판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일제하에 삼십오 년 동안 시련을 받을 때 만주에서 어, 참 위대한 업적을 남기기 위한 독립을 했는데, 독립운동을 했는데 천구백사십오 년에 우리 해방이 됐잖아요. 그래서 고해에 반드시 고해 우리 귀국을 못하고, 역사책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김구 선생님하고 독립군이 이 년인가 삼 년 있다 귀국을 했어요. 이래가지고 배호님은 오자마자 또 시련이 겪어가지고 또 육이오가 터졌잖아요. 그래서 육이오 때 부산에 있는 이모네 집에 가가지고 어, 거기서 고생을 하시다가 또 상경을 했는데, 배호님은 음악적인 가족이에요. 그 외삼촌들이 전부가 다 에, 김광민, 김광섭 악단, 그러니까 케이비에스 악단장도 하시고 또 엠비씨 악단장도 하시고 이렇게 위대한 작곡도 하신 분에서 에, 자랐으니까 자연히 음악적인 소질이 에, 뛰어났겠죠. 이래가지고 천구백오십이 오십 년 조금 안 돼가지고 또 천지 나이트클럽에서 배호 악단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뭐 가끔 화면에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배호님이 드러머예요, 드러머. 드럼 쳐가지고 그, 그 뭐야 그걸 날려가지고 탁 치고 탁 치고 그런 게 여성들에게 그 매혹적이어서 천지 나이트클럽이 배호님을 보기 위해서 여성들이 몰려들었답니다. 이렇게 해서 배호가 멋진, 예, 그런 그 악단장을 했는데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가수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그 삼촌들의 예, 밑에서 두메산골이 이제 그 스타트, 그러니까 배호님의 그 데뷔곡인데 천구백육십사 년에 배상태 씨를 만나가지고 어, 그 명곡, 위대한 명곡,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명곡 중에 하나 돌아가는 삼각지를 부르게 됩니다. 이게 바로 그냥 최고의 히트를 쳤죠. 연 이십이 주 동안 일 등을 탑을 차지한, 어, 위대한, 예, 곡이 돌아가는 삼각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활동을 하는데 사람이 글쎄 좋으면 반드시 나쁜 일도 생기기 마련이잖아요. 아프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신장염을 앓게 돼가지고 천구백칠십일 년 십일월 칠일 운명하는 동안 가수 활동을 불과 육 년밖에 못했는데 글쎄 안타깝게도 칠십일 년 동안 칠십일 년 십일월에 운명하셨거든요. 가수 육 년 동안 이백이십여 곡을 예, 부르는데 그 곡 중에는 아직까지도, 어, 노래방, 그러니까 아싸나 금영에서 메들리까지 합치면은 한 군데서 보통 오십사 곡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예, 조용필이나 이미자, 어, 뭐 나훈아 이런 분들의 버금가는 그런 많은 곡이 노래방 곡에 실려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한국인들이 많이 부른다는 얘기죠. 그래서 배호님 노래는 우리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곡 중에 하나예요. 중장년들의 매혹의 저음의 가수라고 그러잖아요. 천상의 가수, 또 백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가수, 이런 가수들을 우리가 좋아하는데 왜 좋아하느냐? 우리 시대에 맞는, 우리 영혼에 맞는, 우리 감성에 맞는 그런 가수니까 배호님은 우리 중장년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그런 가수 중에 하나입니다. 자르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배호님에 관한, 배호 모창가요제에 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 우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배호님의 노래는 에, 우리 중장년들은 목소리에 가장 적합한 노래예요. 뭐 매혹의 저음이라 그러죠. 한국인 남성에 가장 알맞는 그런 목소리거든요. 배호님 노래 좀 뭐 한 노래 다 하실 줄 아실 겁니다. 전국 배호 모창가요제는 해마다 에, 배호님을 기리는 의미에서 배호 노래를 홍보하고 또 찬양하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 배호 모창가요제를 해마다 했는데 그동안 많은 가수 중에 에, 요즘에 그 히트 치는 거 있지요. 티비 조선에서 하는 에, 트롯 뭐, 뭐, 뭐 트롯인가 뭐 거기에서 입상한 가수, 요즘에 이름을 대긴 뭐 하지만 그 사람도 입상한 정도로 또 많은 그 가수들을 배출해냈습니다. 요번에 그 배호님의 모창대회 배호 오십사 주기 추모 배호 모창가요제는요, 사월 십구일 날 오후 한 시 합니다. 전화번호 좀 있으면 이제 나갈 거니까 칠구삼 이칠이공으로 전화 거셔가지고 어 제가 배호 모창 좀 합니다 이래가지고 전화 주시면은 에, 자기가 사는 곳, 나이, 이름, 또 곡목을 말씀해 주시고요. 또 참가비가 있습니다. 그건 오만 원인데 에, 진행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금액이니까 좀 이해를 해 주시고 전화하셔가지고 미리 신청해 주셔야지 좋습니다. 그래서 사월 십구일 오후 한 시부터 이제 배호 모창 대회를 하는데 그동안 했던 분들도 에, 다시 참여할 수가 있어요. 대상을 제외한 분들은 에, 누구든지 다 나올 수가 있고요. 또 열세 분에게 입상을 할 수가 있는 기회를 드리는데 열세 분께서는 전부가 다 한국가수협회, 한국예술인 총연합회에서 가수 인증서를 드립니다. 이, 이거는 이 어떤 가요제보다도 어, 특별한 우리 배호, 전국 배호협회만의 에, 참 특혜를 주는 그런 에, 상인데, 배호 모창가요제 입상 가수 십삼 명에게 전부 다 에, 가수 인증서를 드리고요. 또 제가 아시다시피 서양 화가잖아요. 네이버에 서양화가 김수영 치면 이 폼나는 아저씨가 웃고 있습니다. 제 작품 입상자 모두에게 삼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상당의 그림을 드리고요. 또 기타 뭐 여러 가지 혜택도 있는데 이번 입상자에게는 가장 큰 특혜가 뭔가 하면은 여러분 아시죠? 이 멋진 화면, 전체 화면, 이 방송국 스튜디오에서 노래를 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입상자 열세 명에게는 이런 그 참 방송국에서 어 참 영원한 기념이 될 만한 그런 유튜브 방송을 하나 촬영해 가지고 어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께서 노력 많이 하셔가지고 지금 신청하시고요. 어 사월 십구일 날까지 목이 터져라 <laughs> 연습하셔가지고 꼭 입상하시고 또 좋은 성적 내셔가지고 아, 나 가수 됐어, 나 이런 사람이야, 나 인생 오후에 한번 폼 좀 재보겠어 하시는 분들 꼭 응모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전화번호 보이죠? 여러분 많이 응모해 주시고요. 서양화가 김수영, 전국 배호협회 김수영 잊지 마시고요. 그날 뵙겠습니다. 사월 십구일 한 시 여러분 전국 배호 모창가요제 꼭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꽤 괜찮은 남자 서양화가 김수영이었습니다.